자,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금 전에 배웠던 히스토그램처럼요, 도수분포 다각형 역시 도수분포표를 가지고 그리는 그림의 한 종류입니다. 자, 그럼 먼저 제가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리기 전에 히스토그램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있는 히스토그램을 조금 더 제가 어, 눈에 띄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히스토그램이 있는 상태예요. 여기다가 제가 뭘 그릴 거냐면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도수분포 다각형은 어떻게 그리냐면 히스... 자, 히스토그램에 지금 그려진 막대기 있죠. 그 막대기 위에다가 이렇게 가운데 점을 찍는 거예요. 이렇게 점을 찍어요. 자, 점을 찍어서 그리고 막대기 바로 다음 계급, 이거 사실 없는 건데요. 도수가 없는 건데 하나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막대기 바로 앞에도 도수가 없지만 점을 찍어줍니다. 그래서 그걸 연결을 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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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제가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리면서 히스토그램에 이만큼의 넓이가 사라졌죠. 깎여 나갔잖아요. 그렇죠? 날라갔죠? 근데 대신 이만큼의 넓이가 어떻게 됐어요? 새로 생겼죠. 그렇죠? 다시 한번요. 연두색 그림에 비해서 이 하늘색 그림이 위에는 날아가고 사라지고 아래는 새로 생겼단 말이에요. 생겼다. 근데 사라진 넓이와 새로 생긴 넓이가 어때요? 똑같아요. 왜냐하면 이 중점 중, 중점 같고요. 여기 여기 지금 각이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직각 직각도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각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선이랑 이 선이랑 선분이 평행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직각 직각도 전부 다 다 같아요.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한 변과 한 변과 양 끝각이 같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에이에스에이 합동인데 사라진 거랑 새로 생긴 거랑 넓이가 똑같아요. 그럼 넓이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다시 한번요. 사라진 넓이가 삼이라고 하면 새로 생긴 넓이도 삼이래요. 그러면 넓이가 바뀌겠어요? 안 바뀌겠어요? 안 바뀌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방금 그렸던 우리 연두색 그림, 자, 이 그림하고요. 그 다음에 하늘색 그림. 이 두 도형의 넓이가 어떻다고요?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넓이가, 넓이가 같습니다. 이거를 명심하셔야 돼요. 자, 주어진 도수분포표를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에서 십 미만이 삼이니까요. 오에서 십 미만이 삼인 거죠. 그리고 십에서 십오는 도수가 오예요. 그럼 여기입니다. 오고요. 십오에서 이십은 도수가 사죠. 이십에서 이십오는 도수가 이죠. 이십오에서 삼십은 도수가 일이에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히스토그램은 어, 어, 히스토그램을 다 그렸으니까 도수분포 다각형은 막대기에다가 이렇게 중점을 찍어주는 거죠. 하나씩. 그쵸? 그리고 나서 제일 앞에 있는데 도수가 없지만 하나 찍어주고 여기도 찍어주고 그리고 이걸 그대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그럼 흰색 그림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그러면 선생님, 넓이도 똑같은데 굳이 흰색 그림은 왜 그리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 여기다가 도수분포를 하나 더 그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만약에 도수분포 하나 더 그려봤더니 이렇게 그려졌어요. 됐습니까? 자, 그럼 어때요? 자, 첫 번째 일 번 자료랑 이 번 자료를 겹쳐서 그릴 수가 있죠. 근데 히스토그램은 겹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겹치면 이상해지겠죠. 막대기를 같이 그리면 저 뒤에 있는 먼저 그린 막대기, 즉 낮은 막대기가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자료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그려서 서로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리는 거예요. 왜냐? 사실 도수분포 다각형은 밑에 막대기가 필요 없이 이런 선들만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두 개 이상의 자료를 가지고 그려놓고 비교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시겠죠? 필요하니까 만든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자, 오른쪽 도수분포 다각형은 정은이네 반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인형의 숫자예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이에요. 그런 것들이 비교하기에 너무 좋은 거죠. 왜냐? 이게 제일 높은 거거든요. 그럼 제일 높은 거의 계급은 여기네요. 사에서 육이네요. 그쵸? 근데 그것의 계급값, 그럼 이분의 사 더하기 육, 계급의 중간값이니까. 그러면 오가 되는 거죠. 전체 학생 수는 어때요? 다 더해야 돼요. 여기는 사고, 여기는 팔, 여기는 육, 여기는 오, 여기는 이. 이거 다 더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총 스물다섯 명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턱걸이 횟수인데요. 턱걸이 횟수가 많은 쪽에서 일곱 번째 학생이요. 자, 제일 많은 애, 제일 많은 애들이 십오에서 십팔이네요. 몇 명이죠, 여기가? 다섯 명이에요. 십이에서 십오는요, 아홉 명이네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제일 많이 한 애들 일 등부터 오 등까지는 여기 십오에서 십팔 이 계급에 있겠죠. 그럼 마찬가지죠. 십사 등까지, 십사에서 육 등까지가 어디 있겠어요? 십이에서 십오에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곱 번째 학생이 속한 계급은 어디? 십이에서 십오인데 계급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뭘 구하라고 했어요? 계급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럼 이분의 십이 더하기 십오 하면 얼마예요? 십삼 점 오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요 다각형과 요 다각형과 가로축 요렇게 둘러싸인 이 노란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근데 그 노란 부분의 넓이는 뭐랑 똑같다고 그랬죠? 히스토그램의 넓이랑 똑같다고 그랬죠. 요 히스토그램의 넓이랑 똑같다고 그랬죠. 근데 우리 히스토그램 넓이 빠르게 구하는 방법 혹시 기억나세요? 이 도수의 합계 총 몇 명인지가 아까 얼마, 몇 명이었죠? 사십 명이에요. 지금 여기가 네 명, 여기 열 명, 여기 열두 명, 여기 아홉 명, 여기 다섯 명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싹 다 더하면 사십 명이 나옵니다. 사십 명. 원래는 지금 계급의 크기가 삼이니까요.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십 더하기 삼 곱하기 십이 더하기 삼 곱하기 구 더하기 삼 곱하기 오를 다 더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히스토그램의 넓이를 구할 수 있고, 그 히스토그램의 넓이와 여기 지금 그려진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똑같으니까. 그쵸? 그런데 그렇게 구하는 것도 괜찮고, 또 사십에다가 바로 도수 총합에다가 바로 뭐를 곱하라고요? 계급의 크기인 삼을 곱하면 똑같이 나온다고 그랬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걸 외우시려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하나 원래는 다 곱해서 더해야 되는데 이것끼리 다 더하고 요렇게 곱하는 거랑 같구나라는 사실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왜 얘랑 이거 한 번 곱해서도 답이 나오는지 이유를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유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를 곱하는데 삼 더하기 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물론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사 이렇게 두 번 계산을 해도 육 더하기 팔이어서 십사 나오는 거랑 여기 삼 더하기 사는 칠이죠. 이, 칠에 십사 나오는 거랑 어때요? 결과가 똑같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요렇게 요렇게 두 번 하나 아니면 요렇게 각각 하나 아니면은 얘랑 얘랑 더해주고 다 더해준 다음에 이를 한 번 곱하나 똑같거든요. 아시겠죠? 요걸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